안녕하세요. 6월 22일부터 방송되는 너를 기억해에서 특범팀에서 열혈 수사를 하고 있는 차지한 역할을 맡은 장나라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너를 기억해에서 천재 프로파일러 이현 역을 맡은 서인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 전에도 사실 그렇게 크게 고생한 건 없었고요. 이제 아무래도 역할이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건데 이번에도 크게 고생하는 건 없고요. 굉장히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고생을 많이 해야지 되게 재미난 장면들을 시청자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주로 아마 몸개그를 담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사실상 편한 거는 지고지순한 게 편했던 것 같아요. 사실상 드라마에서 씬 자체에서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얘기들을 씬 자체로 보여줄 수 있는, 풀어줄 수 있는 얘기니까 그런 것들이 좀 뭘 덜 표현하든 과하게 표현하든 그런 것들이 다 얘기가 돼서 편했던 것 같은데, 이번 같은 경우는 정말 짧고 굵게 이 사이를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뭐라고 할까요? 강력한 뭔가 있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포인트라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감독님이랑 정말 현장에서 많은 얘기를 많이 나누고, 그리고 아마도 이번에가 제가 하면서도 가장 크게 많이 느꼈던 그런 변화에 대한 것들을 좀 많은 분들도 <laughs> 새롭게 받아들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.
네.
요즘에 좀 많이 느껴요. <laughs> 많이 느끼는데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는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조금 더 웃기게 나이가 들지 않을까 얼굴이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, 사실은.
<laughs>
근데 지금은 그래도 좀 나름 여성스럽게 나이 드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 싶고요.
일단 됐구나. 일단 나라 누나면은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히트 제조기이시니까 내가 좀 살짝 얹어가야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일단 나라 누나, 그러니까 장나라 씨의 최고의 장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위에서 듣기에는요, 상대 배우와 케미라고 그러죠. 그 호흡을 좀 극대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배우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좀 더 드라마를 찍으면서 우리 둘 커플에 대해서 어떻게 그려질까라는 기대심부터 먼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기대도 많이 되고 설레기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네.
일단 솔직히 나이 차이로 조금 걱정하긴 했는데 근데 워낙 연기를 너무 잘하는 친구니까 이렇게 이현이라는 캐릭터답게 한 번에 휘어잡더라고요. 그래서 연기하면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같이 연기를 하게 된다고 했을 때 사실은 그 전에도 연기한 거 이렇게 많이 봤었는데 조금 더 찾아봤어요. 근데 뭐 너무 좋았어요. 뭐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친구고 같이 하게 돼서 참 기뻐요. 멋있어요.